생거 진천의 맛을 찾아 읍내로 향합니다.
이 화려하게 불빛이 번쩍번쩍하네. 여기가요, 여기 진천 아니에요.
네네네. 네.
국가대표 선수촌이 여기 있대요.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여기 영양 보충으로.
대표 선수들이 자주 오는 집이에요?
예, 그런 집이래요.
오.
그런데 종종 게 여기가 구인지 전골인지 아주 애매하대요.
네네. 구이인데요?
왜요?
써있기로는? 곱창.
아니 근데 이 실제로는 전골이라는 얘기가 또 많이 있어요.
아, 그래요? 구이에 그래서 대혁명인가?
응. 사장님.
네, 어서 오세요.
뭐 여러 가지 내장이 많네요. 예.
저희가 전문이 상구이예요. 저희 집에만 있어요, 전국에. 그 한번 드셔보시면, 네, 그거 드릴까요?
네.
네.
뭐야? 그러니까 내장 세 개를 굽는다 그 얘기 아닌가?
아, 그렇죠. 셰프들이 마음대로 붙이기 나름이죠. 뭐. 예, 약간 호기심을 유발하는 이렇게 좀 재밌게 이름을 붙이기도 해요, 저희도. 그리고 전혀 좀 다르게 생겼는데 여기 이게 보이는 거 있죠, 이거 고추처럼 보이는 거.
빨간 거야.
이게 돼지갈비입니다.
요거.
디저트가 있는데 Handsome and Beauty 이렇게 있거든요. 오르골처럼 만들어서 거기에 발레리나가 있는데 실제로 디저트가 오르골처럼 돌아가요. 그래서 그게 뷰티고요. 그래서 핸섬이라고 만들고 건담 머리를 디저트로 만든 게 있어요.
그렇게 메뉴를 자꾸 개발하는데 지금까지 몇 개 정도 개발했어요?
매달 메뉴를 계속 바꾸고 막 쉬어봤는데 그때 막 2,000 몇 개 막 이랬는데 사실 숫자가 중요한 건 아니더라고요. 진짜 제대로 된 메뉴가 중요하니까.
해외 유학 하나 없이 성공한 국내파 최현석 셰프의 요리 인생 30년은 그 자체로 도전이자 귀감이며 감동입니다. 그리고 여기 진천 사람들의 사랑을 넘어 국가대표의 사랑까지 차지한 보양식이 등판합니다.
구이가 국물이 있네요?
네. 그렇죠? 제가 좀
이 다른 테이블에서 시킨 거 아니에요?
아니요.
캬, 정녕 구이인가 전골인가. 신선한 한우 내장 세 가지를 듬뿍 담은 소 내장구이.
전골 같은 느낌의.
지금 이 국물 색깔이 아주 걸쭉하네.
요거는 국물이 있어요. 이 국물이 영지버섯이나 이런 동충하초 같은 약초만 24가지 다려놓은 물이라 몸보신용으로 많이 드세요. 그리고 이제 요거 양은 옛날부터 이거는 보양식으로는 최고예요.
전국에 내놓으라는 내장 요리를 보았지만 이렇게 국물이 자박한 구이는 처음입니다.
국물은 이제 덜어서 마시고 나중에 이제 얘들이 노릇노릇하게 구이가 되면. 국물 괜찮으세요?
이건 무슨 전골 국물 이런 느낌이 아닌데요?
예, 완전 다르죠?
곱창 전골 뭐 이런 게 약간 칼칼하기도 하고 얼핏 냄새 맡기는 불고기 뭐 육수 냄새처럼 나기는 했는데 먹어보면 내장에서 기름들이 좀 나와서 고소한 맛이 좀 더 생긴 것 같아요.
진짜 한약 먹는 것 같네.
한약만 달여서 넣어드린 거예요.
마늘 겁나게 많이 넣네.
예. 그래서 잡내가 하나도 안 나요.
네? 마늘이 이렇게 많으니까 뭐 날 수가 없죠.
그러게 이렇게 많이 마늘을 넣어야 되는데 참.
<laughs> 다들 마늘 참사 기억나시죠?
한 번도 마늘을 빼먹고 봉골레를 한 적이 없는데 <laughs> 하필이면 오늘 마늘을 빼먹다니 미친놈이죠.
지금 여기 다이닝 쪽에 그 마늘 많이 넣어요.
요번 봉골레는 마늘 넣고 있습니다.
우리 셰프님 때문에 우리 아들이요. 우리 셰프님 때문에 우리 아들이요. 소금 바다를 만들어 놓고 다녔어요, 한동안. 고기만 구우면 싹 던져요, 이렇게.
요거 많이
고기만 구우면 싹 던져요, 이렇게.
이렇게
네. 아우.
자, 국물에 졸인 내장도 맛봅시다.
말씀하신 이걸 한번.
벌집 모양의 양은 손질이 까다로운 탓에 내장 파는 집에서도 흔히 볼 수가 없는 부위인데요.
미리 익혀 놓으신 거라서 이제 양이 되게 부드러운데요?
양이 좀 질기잖아요.
네, 엄청 부드러운데요?
하나도 그런 맛이 없네.
네.
아닌 게 아니라 씹으면 씹을수록 입안에 쫙쫙 달라붙는 게 아주 제법이더군요.
누르다, 누르다. 뭐 구이인지 전골인지 아주 애매하대요.
구이인데요?
구이예요?
써있기로는? 이제부터 구워 먹는 느낌.
아, 그렇구나. 그건 거구나. 그냥 누른 것도 그냥 둬야 되네.
네.
자작했던 국물이 서서히 졸아들면은 이름대로 내장 구이가 되는 것이죠.
뭐 운동 좀 하고 가야 돼.
곱창을 먼저 먹어볼까요? 처음엔 전골 같은데 이제 그 익숙하게 먹어보던 곱창 맛이 나는데요. 구이가 됐어야 돼요.
그랬어요. 아, 또 고소함에 아주 극치.
확실히 곱창은 바짝 익히니까 질긴이 좀 덜해졌네요, 이제.
이게 아까 홍창이랬어요?
네.
붉은 색깔을 띠고 있어 홍창이라 불리는 소막창은 지방이 적은 살덩어리라 말캉하고 아주 쫄깃합니다.
회도 되게 부드러운 것 같아요.
고소한 맛도 훨씬 강해졌어요.
네네.
이 정도면 내장 싱싱한 거죠?
네네네.
일단 부정할 수 없는 게 조금 맛이 가면 냄새 때문에.
내장은 엄청 빨리 상해요. 그냥 이런, 그래서 내장은 진짜 신선할 때 먹지 않으면 퀄리티가 확 떨어지고 또 위험할 수 있는 부위라 내장은 진짜 신선해야죠.
내장 요리로 70년을 유지하기까지 신선한 내장 구입과 관리가 관건이었답니다. 믿고 신뢰하는 정육점이 1차 비결이고요.
기름이나 좀 잘 좀 떠줘. 야, 이렇게 하면 어떡해! 야, 이렇게 하면 어떡해! 이거 소면은 곱을 먹어야 되는데 실수하면 안 돼. 잘해야지.
여기서 그러면 이렇게 다 재료들 받아오신 거예요?
아유, 그전에는 내가 직접 가서 다 사가지고 일일이 다 손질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관절이 다 생겼었어. 내가 이제 이거를 하다가 너무 힘들어 하니까 지가 해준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알게 돼가지고 우리 딸하고 결혼도 했다니까.
어.
응, 진짜.
아, 진짜요?
사실이야. 진짜로.
사위가 된 정육점 주인이 내장 손질을 맡았지만 육수는 장모님 차지.
뭐가 되게 많이 들어가네요.
예, 뭐 여기에는 영지버섯이나 뭐 꾸지뽕이나 복분자 24가지가 들어가요.
근데 지금 넣으신 거 보니까 24가지는 아닌 것 같은데.
다는 못 알려드려요. <laughs> 우리 집의 비법이거든요.
보약 다리듯 끓이고 식히기를 사흘 해야 한약재의 좋은 성분이 우러난다는군요. 전국 어디에서도 보기 어려운 독특한 내장 요리는 그 옛날 친정엄마가 장터에서 팔던 내장구이에서 착안한 거랍니다.
옛날에 엄마 장사할 때는 정말 여기가 농사를 많이 지시는 데라서 공판 붙이는 러 가는 길목이었어요. 공판장 붙일 때는 길 전체가 막혀 있었어요. 경운기로.
네.
그럴 때 이제 너무 춥기도 하고 오래 기다려야 되니까 엄마가 여기 길목에 있으니까 여기 내려서 이제 막걸리 한 잔 드시면서 이제 안주로 이렇게 해서 많이 드시면서 이제 시작이 된 거죠, 이게.
내장 요리의 진심인 모녀의 합작품. 내장구이의 대혁명이란 말이 딱 맞습니다. 전골일 땐 부드럽고 구이일 땐 쫄깃한 게 한 번에 두 가지 요리를 먹네요. <laughs>
집에서는 몇 끼나 먹어요?
집에서 쉬는 날은 그래도 한 끼나 두 끼를 먹는데, 그래도 챙겨 먹는데, 일을 하면 한 끼나 1.5끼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요.
집에서 저기 사모님이 편하시겠네. <laughs> 지금 남편으로서, 가장으로서, 애들 아버지로서 몇 점이라고 생각해요?
일이 너무 바빠서 그렇게 보낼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높은 점수는 아닌데 최근에 좀 많이 바꾸고 있어요. 가족들하고 뭐 여행 가든지 뭐 이런 시간을 만들려고 애를 쓰긴 해서 왜 점수가 높진 않은데 추후 점수 높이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학생 정도는 생각해요.
그 요리사로는 몇 점이에요?
여기서는 상당히 높은 점수. <laughs>
생거진천 소 내장구이가 있기 때문에 더욱.